아마 사람들도 아, 호무새가 있기 때문에 인간들의 팀이 좀 강력하다. 꼭 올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이 호우밖에 못하는 점을 이용해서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는다.
호, 호,
이게 메인 아니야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호호,
선생님, 제가 저희 어쨌든 듀오로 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부르면 좀 편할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첫 번째, 호모 듀오.
호호, 호호, 호,
<laughs> 사실 두 번째도 있는데요.
호호,
사실 저는 개복치거든요. 그리고 호무새님은 새잖아요.
호, 호,
그러니까 개복치랑 새를 합치면 이제 개새 듀오가 돼요. 호모 듀오가 좋은지 개새 듀오가 좋은지 골라주시면. 자, 1번 호, 2번 호호. <laughs>
호, 호,
아, 둘 다 좋다는 건가? 그러면 개새 호모로 하자는 거예요? 그건 전 좀 그런데?
호,
호호 하면 목 안 아파요?
호호,
나도 뭐 뭐 해야겠다. 뭐?
호, 호호, 호호호,
뭐뭐 뭐뭐 뭐뭐뭐
호, 호호, 호호, 호, 호,
뭐? 뭐뭐뭐 뭐? 뭐? 뭐?
호,
<laughs> 뭐?
호,
뭐 뭐?
호호, 호, 호호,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호,
<laughs> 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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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호, 호,
<laughs> 왜 따라해? 이 자식아. 따라하지 마? 그런 거예요? 어? 이 자식이? 란 뜻이에요?
호호,
알겠어요. 죄송해요. 안 따라할게요.
호호,
호모 화이팅.
호,
호모 화이팅이라니 좀 그렇다. 이름 바꿔야겠다.
호, 호, 호호, 호호,
아, 도네가 호모 화이팅이라고 해요. 여기 퀴어 퍼레이드 아닌데. 여러분, 이렇게 호모 듀오가 승리했어요.
호호, 호, 호호, 호호,
1등 했어요. 아, <laughs> 잘했죠?
호호, 호호, 호호,
뭐, 첫 골은 홍생골, 두 번째는 내 자살골 하면 쌤쌤이네.
호호, 호,
아, 춘해다!
개춘이님인데 만약에 호무새가 그 개인전에 만나서 이길 수 있습니까?
아, 그럼요.
그렇군요. 그럼 시청자분들한테 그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차하면 아파트로 도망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파트로 도망간대. 무새님, 호무새님, 방금 세 번째로 인터뷰했던 개춘애라는 친구가 저한테 디스코드 왔는데 그 친구 인터뷰 마지막에 아파트로 가겠습니다 이러던데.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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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laughs> 허! 가만히 두면 안 되겠지?
호, 호,
혼내줘야겠지? 좋아요. 그 두 분 얘기 나누세요. 그 도발한 사람과 도발당한 사람.
어?
<laughs>
너희 호모 커플이라며? 아니 호모 듀오? 우리는 게이 듀오야.
너희는 게이 듀오, <laughs> 그치? 호모 대 게이잖아 지금.
물론.
여기 퀴어 퍼레이드 아닌데.
<laughs>
뭐. 아, 개춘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나랑 황벨이네.
방금 무새님 하신 거 못 들었어? <laughs>
<laughs> 왜 우리 같은 팀이야 이 사람아! 우리 같은 팀이잖아! 왜 그러는 거야? 왜? 뭐? 뭐?
와, 이렇게 정확해.
<laughs>
너무 빠꼬스야. 날티는 좋겠다.
그치?
<laughs>
좋겠지? 우리 새야. 탐내지 마. 우리 새야.
가라는데?
저 이 사진 뭐야? 이 사진 뭐야?
뭘 하나 거슬리지 마라.
때리고 뒤돌아서는데 이게 뭐야? 잠깐만. 요.
노란색, 노란색.
다들 집중적으로 홍수님 공격 좀 줘봐.
노란색, 노란색 때리세요, 노란색.
와. 와. 뭐야, 선생님 죽었어요? 아! 와! 아니 왜 우리를 견제하는겨? 와! 와! 마마마마마마. 와! 와! 이 새를 건드리지 마. 어떻게 될까요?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오케이. 어? 아, 뭐. 나 아니야, 얘들아. 난 없었단다. 파란색임? 아, no! 뭐! 아! 어? 아까워.
호무새님만 떨고 일단. 일단 노란 팀 못 이기게 하면 아, 예, 괜찮아요.
저 노란 팀 일단 점수 못 따게.
와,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떡해, 이거 이번에 끝나겠다. 아니, 포켓이! 아! 미안해요!
호.